읽어주는 수필 글 오형칠, 제목 파지 줍는 사람. 최근에 재미나는 일을 경험했다. 자동차를 타면 주유 게이지를 확인한다. 며칠 전 새벽 아파트 입구를 빠져나가는데 주유등에 빨간 불이 들어왔다. 상식적으로 사 킬로미터 정도 간다는 말을 들었다. 교회까지 왕복 삼 점 육 킬로미터이다. 바닥이 드러나는 거리다. 출근하는 길이다. 은근히 걱정스러웠다. 아파트 주변에 주유소가 없다. 자동차에서 삐삐 하는 소리가 났다. 운전석에 앉은 아내는 차가 멈출까봐 조마조마했다. 주유소까지 같이 가요. 알았어. 나는 그렇게 말했지만 눈 찔끔 감고 약국에 내렸다. 아내 혼자 무사히 주유소까지 가기 바랬다. 일, 이십 분이 지나도 아무 연락이 없었다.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초조했다. 어설픈 지식은 사람을 불안하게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주유등이 들어와도 오, 팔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는 사실을 후에 알았다. 오늘은 파지 줍는 사람 이야기를 해보자. 한국이 선진국이란 사실은 이미 알려져 있다. 선진국이라고 노숙자나 거린이 없을까? 그렇지 않다. 일본이나 미국은 더 많다. 뉴욕은 칠만 오천 명으로 세계 오 위란다. 현재 약국의 동양분들은 한 달에 몇 사람 정도 온다. 요즘 한국에 파지 줍는 사람이 많다. 경제가 좋아지면 파지꾼이 줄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 파지 줍는 사람 중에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무료해서 일하는 사람도 적잖다. 몇 년 전 이상한 광경을 보았다. 지금도 눈에 선하다. 그날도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김해 향교를 지나 김해여고 사거리에 왔는데 인도에 파지를 가득 실은 구루마에 파지를 향해 수도물을 내품고 있었다. 왜 파지에 물을 뿌리지? 의문은 금방 풀렸다. 무게를 부풀리기 위해 물을 뿌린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 후 몇 년이 지났지만 그분처럼 비양심적인 사람은 본 적이 없다. 그런 사람은 도태하기 마련이다.
비양심적인 사람도 양심적인 사이에 오래 살면 양심적인 사람으로 변하는가 보다. 옛날 우리 주변에 도둑, 깡패, 사기꾼, 조폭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별로 없다. 좋은 현상이다. 불과 일, 이십 년 사이에 이렇게 변했다. 삼 일 전이다. 바람을 쐬려고 K통신에 갔다. 가게 앞에는 S가 어떤 분과 담소하고 있고 옆에는 안전보호망이 없는 대형 선풍기 한 대가 보였다. 전에 실내에 먼지가 쌓인 선풍기를 보고 청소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S가 청소하기 위해 밖에 내어놓았다. 청소하려고 벗겨놓은 안전보호망을 누가 가져갔어요. 누가요? 파지 줍는 사람이라면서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다. 빨간 조끼 뒷면에 신호수란 글이 적혀 있었다. 그 후 이 사람을 찾기 시작했다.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았다. 이 사람 압니까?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물어가며 주변 고물상을 샅샅이 뒤졌다. 마침내 성공. 이 사람 압니까? 아, 우리 집에 와요. 자초지종을 이야기한 후 오면 연락해 달라고 했다. 파지꾼들은 단골 고물상이 없고 조금이라도 돈을 더 주는 고물상을 전전한다는 말을 들었다. 하여 여러 곳을 찾아다녔다. 그날 저녁까지 아무 연락이 없었다. 다음날 아침 가까운 고물상에서 연락이 왔다. 찾았어요. S는 얼른 가서 거저 갖고 오기가 미안해 고물상 주인에게 오천 원을 일러주고 왔다. 그날 오후 S가 약국에 왔다. 저기 보세요. 때마침 가리키는 곳에 붉은 조끼를 입은 그 사람이 수레를 밀고 농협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수레 위에 그분 아내가 타고 있다. 아, 저 사람이군요. 조끼에 적힌 글뜻이 뭐예요? 공사장에서 교통정리를 하는 사람이 입는 옷이라고 한다. 이번 일을 통해 S를 재인식하게 되었다. 멀쩡한 선풍기 보호 철망을 가져간 사람을 원망하거나 화를 내지 않고 오히려 불쌍히 여긴다는 점이다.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왜 보호망을 가져가 신경 쓰게 하느냐면서 호통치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들은 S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한다. 나도 처음 그분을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다. 말이 좀 거칠고 너무 직선적이기 때문이다.
역사적으로 사람을 평가할 때 공칠과삼을 따진다. 잘한 일 일곱 가지, 잘못한 일이 세 가지라면 잘한 일 일곱 가지를 생각한다. 사람은 누구나 장단점이 있다. 남들은 S를 부정적으로 평가하지만 나에게는 S 좋은 점만 보인다. 남 돌보기를 좋아하는 것, 이웃과 나누어 먹기를 좋아하는 것, 파지 줍는 사람에게 연민을 느끼는 그가 좋다. 만일 멀쩡한 사람이라면 혼내주었을 텐데 하는 말이 생각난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God bless you.